한동안 오페라를 뺐는데 오늘 또 아이들도 왔지만 어, 각계각층에서 이 대공원이니까 저도 어렸을 때 추억이 있는 곳이어서 정말 많이 놀러 왔던 곳이거든요. 그래서 오페라를 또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중간에 들어가야죠. 우리 저 박정현 씨의 어, 오페라, 그 클래시컬한 그 오페라에 여기 여러 가지 담겨 있어요. 조용필 버전, 현철 버전, 아, 조영남 버전은 안 뺐지? 영남형 그렇죠? 아직 소송 안 끝났나? 아, 일단 조영남, 아, 영남형 하지마. 분위기 안 좋아. 나훈아 버전까지 해가지고 오늘 제대로 해서 오페라를, 그리고 앞에는 우리 음악을 추구하는 학도들을 위해서 클래시컬하게 전주를 제, 저희가 또 지난번에 클래식이라는 컨셉을 공연을 해서 이거의 전주를 생각해보니까 드보르작의 유머레스크가 너무 잘 맞더라고요. 드보르작까지가 이름이에요. 어떤 사람 드보르고 아, 이 노래를 드보르가 써서 드보르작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. 드보르작까지가 드보르가 드보르작 작 유머레스크. 그리고 끝나고 그거는 이름이 뭐예요? 끝날 때 엔딩 없어? 그것도 뭐 클래식 있지 않아? 뒤에다 하여튼 클래식인데 여러분이 안 하면서 이거 뒤에 오늘 처음 시도하는 거거든. 태어나서 뒤에 바라보고 있는 쿵짝쿵짝해서 빵 하면은 뒤에 클래식 멜로디가 여러분이 너무 익숙한 게 나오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. 그래서 자, 이곳에는 클래식이 세 가지가 들어가죠. 그 중간에도 따라따라 따라따라 이게 뭐지? 뭐 하여튼 있어요. 클래식 세 가지가 들어가고 그리고 중간에 세 명의 성대모사 해서 오페라를 우리가 재밌게, 그리고 여섯 번이 점점 빨라집니다. 뒤에 엄청나게 비피엠이 빨라지니까 거기서 여러분 속도에 치지 말고 함께 소리 지르면서 숲 아닙니까 여러분? 얼마나 행복한 날이에요. 자, 갑시다. 다시야, 다시. 완전 다시. 틀린 거 너무 티나. 너무 티나. 틀린 거 다시. 이거 시험에 잘 나와. 드보르작의 유머레스크야. 그 목소리 듣고 싶어 숲서트 갔었지. 가만히 구석에 앉아서 그녀를 보았지. 같이 공원 오던 시절 난 사랑했었지.
세월이 살같이 흘러도 난 잊을 수 없네. 저 이제 특수효과 준비 오페라 하면 올려가는 거로 가능해요? 최 대표님? 저기 별, 저거 좀 물어보세요. 저 뒤에 막 숲속 음악회 마치 우리가 준비한 것처럼 원래 대본에 있는 거잖아요. 오페라 할 때 올라가는 거 안 올라가면 다른 곳에서 그냥 쓸게요. 예, 해볼게요. 라 하면 올라가는 거예요. 아니, 나름 괜찮아. 아까 해보니까 보는데 이렇게 쑥 올라가지고 어, 저렇게 올라가는 거야. 이렇게 저, 자동으로 해서 뒤에서 이제 도래를 돌리고 있는 거죠. 물레를 돌리고 있는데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 이게 안, 안 돼요. 자, 오페라 하면 올라가는 겁니다. 자, 자, 과연 자, 뭐 아니면 도예요. 저게 뭐야? 하던가 아니면 어, 괜찮네. 이게 두 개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저희가 있는 거를 어떻게든 재활용해서 이게 이게 무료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든 아껴야 되고 또 요즘에 하필이면 이쪽 경기도 일대도 행사가 취소가 많이 돼가지고요. 계획이 많이 틀어졌어요. 자, 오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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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 괜찮아. 아름다운 아리아 멀리서 멀리서 앉아서 바라보고 있네. 다같이 오페라 멀리서 멀리서 앉아서 바라보고 있네. 잠깐만요. 좀 나와야 돼. 저쪽 안 보여. 나와야 돼. 그래서 안 돼? 그래, 저기는 자, 조용필부터 해.
Oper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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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운 숲사태 아주 멀리서 멀리 앉아서 바라.
보고 있네.
자, 현철 형님도 현철, 현칠.
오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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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라 아름다운 어머니
나오라, 나오라.
멀리서 멀리서 앉아서 보고 있네.
자, 지금부터 여섯 번 더 빨리. 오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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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아 멀리서 멀리서 앉아서 바라보고 있네. 더 빨리. 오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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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운 아리아 멀리서 멀리서 앉아서 바라보고 춤춰. 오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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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운 아리아 멀리서 멀리서 앉아서 바라보고 있네. 신의 손가락. 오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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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운 아리아 멀리서 멀리서 앉아서 멀리서 멀리서 앉아서 바라보고 있네. 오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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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운 아리아 멀리서 멀리서 앉아서 바라보고 있네. 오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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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운 아리아 멀리서 멀리서 앉아서 바라보고 있네.
아이 해 빨리.